30, 40대의 장만해서 평생 드는 명품 가방 4가지 딱 집어서 소개할 텐데요. 왜 30, 40대에 사야 하나? 클래식한 가방들이라 20대가 들면 엄마 거 뺏어 들은 마냥 고상한 느낌이고, 50대 이상 되면 가죽 가방은 무겁다 하시고 또 멋부리는 가방은 잘 안 사시더라고요. 아직 멋부릴 만한 힘과 용기가 쏴라있는 30, 40대에 질러서 50대 이후 멋쟁이 왕언니 돼서까지 쭉 들 수 있을 만한 클래식한 제품으로 무겁지 않고 사이즈가 너무 크거나 작은 가방은 제외해서 엄선해봤습니다. 우리 작은 백으로 시작해서 큰 가방 요 순서로 가볼까요? Stay tuned! 이 가방은 사베뜨 포쉐트예요. 아직은 아는 사람만 아는 뉴욕 베이스 브랜드. 가격은 1,390불입니다. 사베뜨는 뉴욕에서 2022년 런칭한 가방 브랜드고요. 한국에서는 꼴소꼬무에 팔더라고요. 제가 2021년도에 구매해서 그때부터 엄청 추천도 하고 막 시어머니 선물도 사드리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너무너무 잘 드는 가방이에요.
그 당시 유명하지도 않았던 가방을 왜 사게 되었냐?
에르메스의 포쉐트라는 가방이 있어요. 제가 그걸 사서 들어보고 반한 거예요. <laughs> 이게 작아 보이는데 엄청 많이 들어가고 어디나 손이 잘 가. 그래서 다른 가죽이나 컬러로 또 사고 싶은데 잘 안 줘. 그러다가 껌 대신 닭으로 사게 된 가방이에요, 사실. 허나 그 매력이 너무 충분하다.
스웨이드 가죽의 카키 컬러 그리고 골드 하드웨어로 구매했는데요.
요게 가죽도 있고 스웨이드도 있고 은장, 금장, 요 사이즈 혹은 조금 더 긴 거 여러 초이스가 있으니까 취향에 맞게 골라주시고요. 우리가 흔히 이브닝 백, 어릴 때 클럽 갈 때 들고 가던, 아니면 우리 왕언니들 우아한 사교 모임 같은데 탁 이렇게 한 줌에 쏙 쥐어지는 그런 백 있잖아요. 근데 그런 이브닝 백들은 작고 장식적인 요소가 많아서 평소에 절대 들게 되지가 않아요. 또 대부분 클러치백들은 핸들이 없어서 불편하고요. 저는 클러치만 들고 나갔다 하면 어디다 자꾸 두고 와요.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금속 장식이 딱 있어서 dress up 할 때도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 손잡이가 있어서 어찌나 편한지 안에 핸드폰, 차키, 선글라스, 쿠션, 기타 등등등 꽤 많이 들어가죠.
아무래도 쉐입이 딱 잡혀있는 가방이다 보니 추리닝까지는 아니어도
청바지에 자켓이라든지 그렇게 힘준 캐주얼 룩, 혹은 반대로 dress up에 힘 뺀 클러치백 포지션으로 딱입니다. 이번에는 제대로 힘주는 가방, 페라가모 간치니 토트백이에요.
가격은 3,200불. 페라가모 가방의 대표주자 중 하나죠. 정갈한 사다리꼴 실루엣과 존재감 있는 간치니 금장 로고가 매력적인 토트백입니다. 우선 가방이 이렇게 딱 각 잡혀 있고 광택나는 가죽에 골드 하드웨어가 딱! 나는 꾸꾸로 dress up 할 때 들어주시오 하고 온몸으로 얘기하고 있죠. 우리 오마니들의 학교 행사, 친구들이랑 때 빼고 광내고 가는 모임, 꾸꾸 직장인 가방으로 너를 임명하노라. 화려한 무늬나 컬러가 아니라 가죽 고유의 광으로 은은하게 튀는 고급스러움. 애들이 들면 엄마 가방 같지만 30대 이상이면 원피스 같은데 단정하면서 클래식한 느낌으로, 60대 왕언니들 뭔가 투피스에 밍크 코트에 딱 들어주시면 너무 예쁘겠다. 요 사다리꼴 쉐입도 여성스럽고 예쁘지만 핸들이 이렇게 힘있게 탁 서 있으면서 어느 정도 높이가 있어서 손으로 잡기도 좋고,
이렇게 손목에 쉽게 낄 수 있는 것도 너무 좋더라고요.
작은 가방 중에 핸들이 이렇게 낮으면 손목에 딱 낄 때 엄청 불편하거든요. 안쪽은 소지품 구분해서 넣기 좋도록 두 섹션으로 분리되어 있고요. 벽에 지퍼 포켓 하나 있네요. 에르메스 켈리 25 셀리와 같은 느낌이면서 4분의 1 가격이니 얼마나 좋아요.
어깨에 멜 수 있도록 탈착 가능한 스트랩도 있는데요.
저는 한 번도 숄더백이나 크로스백으로 매본 적은 없어요. 스트랩을 달아본 적이 없음. <laughs> 요거 크로스로 매는 가방 아니죠? 우아하게 기품 있게 tote로 딱 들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가장 최근에 들인 에르메스 린디백. 요건 린디 26 사이즈 클레망스 가죽 에토프 컬러의 골드 하드웨어 조합이고요. 가격은 9,900불입니다.
항상 이 가방은 볼 때마다 너무 잘 만들었네, 너무 예쁘네 했는데
30대엔 잘 안 땡기더라고요. But 그러나
30대부터 약간 고상하게 입는 스타일이라면 괜춘.
저 같은 경우는 40대 되면 사야지 했던 가방이에요. 에르메스를 대표하는 벌킨이나 켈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모양이 딱 잡혀 있고 힘줄 때 드는 용도에 더 가깝다고 한다면, 린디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접히는 이 모양 때문에 편안한 느낌이라 추리닝 같은 캐주얼부터 꾸꾸 정장, 어떤 아웃핏을 생각해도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편안한 바이브가 있어요.
에르메스인데 데일리 백 느낌?
그 중에서도 어떤 체형이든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는 요 26 사이즈는 아주 크지도 작지도 않으면서 수납력은 또 어찌나 좋은지 안에도 이렇게나 넓은데 양쪽 안팎으로 포켓까지 있어요.
이렇게 핸들이 양쪽으로 있어서 tote로 들기도 좋고, 요 양쪽 핸들 위 스트랩으로 숄더 백으로도 좋고, 이렇게 팔목에 낄 수도 있고 말이죠.
활용도가 굉장히 높겠죠.
가격대가 높은 게 좀 흠이긴 하지만 그래도 에르메스에서 벌킨 켈리보다 허들이 낮으면서 디자인도 실용성도 다 잡은 가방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보테가 베네타의 인트레치아토 호보백. 제 거는 오래된 모델이라 현재는 나오지 않고 new 버전으로 스몰이 4,600불, 라지가 5,700불이네요. 오늘 소개하는 가방 중에 제일 넉넉한 사이즈 가방.
이탈리아어로 따은, 짜여진 이라는 뜻으로
가죽 스트립을 촘촘하게 대각선으로 직조한 형태의 브랜드의 시그니처 같은 디자인이죠. 그래서 딱히 로고가 없어도 딱 보테가구나 하는 포인트.
이런 시그니처 위빙이 한편으로는 나이 들어 보이는 느낌이 강했는데요.
그래서인지 늘 어른들이 들면 멋져 보였던, 그래서 40대가 되면 꼭 갖고 싶었던 가방 중 하나입니다. 전 이 가방 너무 잘 들어서 다른 컬러 사이즈 조합으로 두 개나 가지고 있는데요. 그중에 딱 하나만 골라라 한다면 보테가 호보백의 근본인 요 스몰 사이즈의 컬러는 요 짙은 브라운, 요 사이즈의 요 컬러 조합으로 하겠습니다. 좀 뭘 넣어줘야지 예뻐서 요 옛날 버전은 가죽 간격이 좀 더 좁고 촘촘하면서 부드럽고요. 이런 곡선 형태가 편안한 느낌이라면 요즘 나오는 new 버전은 간격이 좀 더 넓으면서 탄탄한 느낌이더라고요. 좀 더 직선 느낌으로 시크하고요. 뉴 보테가는 한껏 젊어져서 위빙도 이렇게 대각선이 아니라 직선 형태로 직조한 것들도 보이고요. 미니 조디 같은 작은 사이즈부터 컬러풀한 옵션들 굉장히 다양해서 이제 20, 30대들도 많이 찾는 브랜드가 되었더라고요. 하지만 우리는 좀 더 힘을 빼고 넉넉한 사이즈에 편하게 이렇게 훅 들 수 있는 가방이 필요하잖아요. 사이즈도 좋은데 이게 가죽 스트립을 엮어서 만든 형태라 전체 가죽 두께랑 밀도가 분산되니 가볍고요.
딱딱하게 쉐입이 잡혀있는 형태가 아니라 이렇게 어깨에 툭 매주면 몸에 자연스럽게 감겨서 이렇게 막 움직여도 불편하지가 않아요.
이건 진짜 어른들의 캐주얼? 그냥 툭 매줬는데 멋있는 꾸안꾸 가방? 그 느낌이에요. 로고나 메탈 장식 뭐 이런 요소 하나 없는데도 그냥 딱 보면 고급스러워 보이는 거 있잖아요. 오늘 이렇게 30, 40대에 구매해서 50, 60대까지 세련된 왕언니로 거듭날 수 있는 가방 4가지를 딱 집어봤는데요. 제 초이스 괜찮았나요? 제 쌉티로서 여러분 쇼핑 합리화도 시켜드리고 결정장애 있는 백스님들 쪽집게 과외로 골라드리고 여러분의 현명한 소비에 꽃길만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wishlist 가방도 좀 쉐어해 주시고 여러분의 쇼핑 메이트로 이 언니 참 괜찮다, 마음에 든다 하시면 구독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이.